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이스트 경영공학부 신은철 교수입니다. 오늘은 사회 및 경제 네트워크에 관한 짧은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네트워크 과학에서 시작한 이 분야는 소비자 및 기업 행동부터 금융 안정성, 공급망 관리까지 현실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네트워크 과학이라고 하니 조금 생소하시죠? 네트워크 과학에 대한 기초 개념과 연구를 통해 분석한 실제 사례를 함께 살펴보며 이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네트워크란 무엇일까요? 하나의 네트워크는 노드와 엣지로 구성이 됩니다. 노드는 네트워크의 기본 단위로서 사람들 사이의 소셜 네트워크에서는 사용자, 공급망 네트워크에서는 기업을 나타냅니다. 엣지는 노드 간의 관계 혹은 상호작용을 나타내는데 상황에 따라 방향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노드와 엣지는 맥락에 따라 다양한 객체와 그들 사이의 상호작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학교 학급에서 학생 간의 절친 관계를 네트워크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학생은 노드로서 학생들 간의 절친 관계는 노드들 사이의 엣지로 나타납니다. 이 절친 관계 네트워크를 조금 더 간단하게 도식화하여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원은 네트워크의 노드로서 이 한 명의 학생을 의미합니다. 노드의 색은 학생이 속한 학급을, 노드 사이의 화살표는 절친 관계를 나타냅니다. 노드의 지름이 더 클수록 더 많은 학생들이 해당 학생을 절친으로 지목한 것을 의미합니다. 이 도식에서 절친관계 네트워크의 어떤 구조적 특징을 발견하셨나요? 제가 찾은 몇 가지 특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성별에 따라 두 개의 큰 군집이 존재합니다. 이로써 청소년기 학생들은 같은 성별 내에서 절친 관계를 형성하는 경향이 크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같은 색깔의 노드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이는 성별이 같을 때에 같은 반 학생들끼리 이 친구를 맺는 경향이 있어 큰 군집 내에 또 다른 작은 군집이 형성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로, 큰 노드들이 서로 모여 있습니다. 소위 인싸 친구들은 서로 친구 관계를 형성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성별이 구분되는 두 개의 큰 군집은 몇몇 학생들에 의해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학생들은 성별에 관계없이 두루두루 친구를 사귀는 성격이 좋은 친구들인 것 같습니다. 한 학급에 스물네 명의 학생이 있을 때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이때에 만들어질 수 있는 모든 네트워크의 경우의 수는 이의 오백오십이 승인데요. 백육십 자리 이상의 숫자로 굉장히 큰 숫자입니다. 이 밤하늘에 보이는 별의 개수가 삼십 자리 이하의 숫자로 알려져 있으니 얼마나 많은 경우의 수인지 가늠하기조차 어렵습니다.
하지만 방금 본 도식에서와 같이 현실에서 관찰되는 네트워크는 특별한 규칙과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모든 경우의 수를 고려할 필요 없이 과학적으로 분석을 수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네트워크 데이터를 수집하고 특징을 분석함으로써 어떤 현실에서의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까요? 그동안 수많은 학자들이 네트워크 데이터를 활용한 연구를 통해 네트워크 과학을 하나의 학문 분야로 발전시켜 왔습니다. 이 중 상대적으로 최근에 학자들이 수행한 연구를 함께 살펴보면서 현실에서의 인사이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노스웨스턴 대학의 스트로벨 교수와 공저자들은 페이스북 데이터를 이용해 온라인 상호작용이 오프라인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연구자들은 페이스북의 친구 관계에 기반한 네트워크 데이터와 주택거래 데이터를 결합했습니다. 과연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친구들의 주택 가격이 온라인 페이스북을 통해 개인의 주택 구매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주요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지리적으로 먼 거리에 있는 페이스북 친구들이 큰 주택 가격 상승을 경험하면 사람들이 임대에서 소유로 주택 보유의 형태를 전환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러한 전환에서 사람들은 더 큰 집을 구입하고 또한 같은 크기의 집에 대해서도 더 많은 돈을 지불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반대로 페이스북의 친구들이 부정적인 주택 가격 변화를 경험한 경우 주택 소유자들은 집을 팔 확률이 더 커지고 또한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에 집을 매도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결국 이 연구는 온라인에서 관찰한 페이스북 친구들의 주택시장 경험이 거리가 아주 먼 곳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오프라인 주택시장 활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실제 데이터를 통해 확인한 사례입니다. 네트워크 경제학의 선구자 매튜 잭슨 교수가 이끄는 스탠포드 대학의 교수들의 연구에서는 인도 농촌 지역에서 microfinance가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어떻게 확산되는지를 밝혀냈습니다. Microfinance는 소규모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말하며 주로 은행 서비스에 접근하기 어려운 저소득층이나 소규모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소액대출, 저축계좌, 보험, 송금 서비스 등이 이곳에 포함됩니다. Microfinance의 주요 목적은 경제적 자립과 빈곤 감소를 돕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개인이나 소규모 사업체는 초기 자본을 확보하고 생계활동을 시작하거나 더 확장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개발도상국에서 널리 활용되고 있으며 경제적 기회를 확대하고 사회적 포용을 촉진하는 중요한 수단으로 여겨집니다. 최대한 많은 사람들에게 이 microfinance에 대해 알리고 참여를 독려하려면 소셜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과연 누구에게 먼저 정보를 전달해야 할까요? 단순히 생각하면 지인이 많은 사람을 통해 정보를 확산시키는 것이 유리할 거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연구에 따르면 단순히 많은 지인을 가진 사람보다 네트워크 전체에서 중요한 위치에 있는 인물이 정보 확산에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즉, 지인이라는 일 차 관계 정보뿐만 아니라 지인의 지인에 관한 정보, 또 그 지인의 지인에 관한 정보까지 고려한 소위 N차 관계 정보까지 고려한 지수가 확산과 수용을 결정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본 연구는 정보의 확산과 수용을 위해 네트워크 정보를 활용할 때 중요한 인물들을 지수화하여 타겟팅할 필요성을 보여줍니다. 특히 최근과 같이 다양한 경로로 네트워크에 관한 빅데이터를 모을 수 있는 상황에서 네트워크 데이터를 활용한 정량적 마케팅의 가치를 과학적으로 분석한 연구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캠브리지 대학의 카바로 교수와 공저자들은 동일본 대지진을 통해 공급망 혼란의 경제적 영향을 연구했습니다. 두말할 필요 없이 지진은 해당 지역뿐만 아니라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지 않은 지역의 생산 능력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공급망의 네트워크는 이전에 살펴본 사람 사이의 소셜 네트워크와 굉장히 다른 특징을 지닙니다. 최근 그 중요성이 더 주목받고 있는 전기차 배터리 공급망을 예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공급망에서는 리튬, 니켈, 망간 등의 광물들은 배터리 제조에 중요한 기초재료로 사용됩니다. 그리고 이 배터리들은 다시 전기차의 중요한 기초재료로 사용되죠. 이러한 경우 노드들 사이에 상류와 하류가 생기게 되는데, 만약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가 공급망 네트워크의 상류에 위치한 주요 광물들의 수급에 영향을 미치게 된다면 배터리뿐만 아니라 배터리를 재료로 하는 자동차 제조까지 영향을 주는 것을 쉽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공급망의 한 부분에서 발생한 혼란은 연쇄 효과를 일으켜 하류 기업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공급망의 네트워크 구조는 혼란의 파급 효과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 결과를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특정 지역이나 공급업체에 지나치게 의존할 경우 예기치 않은 재난이 발생했을 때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기업은 공급망을 지리적으로 분산시키고 다양한 공급업체와의 협력을 통해 리스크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연구는 기업 간의 연결성이 강할수록 그 충격이 더욱 크게 전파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기업은 공급망 전반에 걸친 비즈니스 연속성 계획을 수립하고 정기적으로 시나리오 분석과 스트레스 테스트를 통해 공급망의 취약성을 점검해야 합니다. 세 번째, 재난시 개별 기업의 대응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정부는 산업 전반에 걸쳐 협력을 촉진하고 공급망 회복을 위한 공동 대응 방안을 마련할 수 있도록 조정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정부는 재난으로 피해를 입은 기업들을 지원하기 위해 재정적 인센티브를 제공하거나 저리 대출을 통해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또한 재난 이전에 기업들이 리스크 관리와 회복력 강화를 위해 투자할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합니다. 비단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정치적 요소들도 공급망과 기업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최근 일 년의 국제 정세를 고려하면 그 의미가 큰 연구라 할 수 있습니다. 카이 교수와 자이들 교수의 연구는 기업 간의 관계가 전반적인 비즈니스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탐구합니다. 연구는 기업 간의 비즈니스 네트워크의 중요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천팔백여 개의 젊은 중국 기업의 소유자 관리자를 위해 비즈니스 협회를 조직했습니다. 이 기업들은 소규모 그룹으로 나뉘어 일부 그룹은 일 년 동안 매월 회의를 개최하였고 다른 그룹은 회의를 하지 않는 대조군으로 설정되었습니다. 연구는 기업 간의 상호작용이 기업의 매출, 이익, 투입물, 파트너 수, 차입, 경영 관행에 미치는 영향을 측정했습니다. 연구 결과 매월 회의에 참가한 기업은 매출이 상승하는 등의 긍정적인 경영 성과를 얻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긍정적인 효과는 회의가 끝난 후 일 년이 지난 후에도 지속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러한 결과가 나타났을까요? 비즈니스 네트워크의 효과는 다음과 같은 메커니즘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첫 번째로 개선된 정보 흐름은 강력한 기업 간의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기업들은 파트너와 중요한 시장 및 기술 정보를 공유하여 더 나은 의사결정과 혁신을 이끌어냅니다. 두 번째, 이렇게 생성된 기업 간의 관계를 통해 중요한 자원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를 통해 자금, 기술, 숙련된 노동력에 접근할 수 있으며 효율적인 자원 배분을 통해 생산성과 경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강력한 관계는 기업이 위험을 공유할 수 있게 합니다. 협력적인 위험 관리 전략은 시장 변동성 및 기타 불확실성의 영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연구 결과는 구조화된 기업 간 상호작용이 지식 공유를 촉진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를 창출함으로써 비즈니스 성과를 크게 향상시킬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네트워크의 기본 개념들을 함께 살펴보고 네트워크가 사회와 경영 등 다양한 측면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현업에 계신 분들과 이 분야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의 참고 자료와 추가 읽기 자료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